좀 전의 사진은 이 인공정찰위성이라는 위성을 발사한 장면이고, 이 사진은 바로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화성포 십칠형이라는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전략미사일이라고 일컬어지는 이걸 지금 발사하는 장면인데, 김정은은 여기에 자기 딸까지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김여정도 나왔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인터넷에 올리는 노동신문에는 오늘 김여정이 발표했고 그것을 조선중앙통신을 해서 발표했지만 아직 노동신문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이 김여정의 담화문은 내일 그 전문이 저, 모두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언론들에서 이야기하는 김여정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동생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지난 십구일 북한이 정찰위성 개발 시험을 했다고 발표한 것을 두고 전문가들이 조악한 수준이라고 비판한 데 대해 막말을 쏟아냈다. 특히 이 내용 가운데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동안 고가 핵 발사했던 것과 달리 정상각도 발사를 곧 할 것이라는 로 예고하는 말도 담겨 있다. 자, 이거 국비 상황이죠. 자, 고체 연료를 사용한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십칠형과 같은 새로운 전략무기죠. 거기다 이거보다 더 클지 작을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그 미사일을 다시 쏘겠다고 했는데 그것을 바로 고체 연료를 사용한 전략 핵미사일을 곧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러한 말은 쏘기 전까지는 극비 상황에 들어갑니다. 이 화성포 십칠형도 발사해서 성공하고 나서 발표한 거지 그 전에 언제 화성포 십칠형을 발사한다는 말은 전혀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극비 상황이죠. 그런데 이제 곧 발사한다고 했습니다. 왜? 엄청 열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합참과 한미정보당국의 전략에 김여정이 말려들었고 이제 곧 그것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이런 말까지 서슴지 않았던 겁니다. 즉 북한에서는 극비 상황에 들어가는 말도 저도 모르게 노출했는지 의도적으로 노출했는지 모르지만 엄청 열받아 이제 곧 보게 될 것이라고 협박식으로 노출시킨 거죠. 김여정은 남을 골그락질하는, 폄훼한다는 말을 골그락질하는, 내려 잡아당기는 그 몹쓸 버릇 남조선 괴뢰들이 지껄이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지루하고 진저리가 나서 몸이 다 지긋지긋해진다. 이거 김여정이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동네에 무슨 토질병인지 입 가진 것들은 모두 우리가 하는 일이라면 첫째 의심, 둘째 시비질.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 그런가 보다 매사에 대꾸조차 안 해왔다만 하도 사리에 맞지 않는 입방아지를 해대며 우리를 폄훼하는데 여념이 없기에 한두 마디 글로 밝히고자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김여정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우주개발국은 십이월 십팔일 서해 위성발사장에서 정찰위성 개발을 위한 최종 단계 중요시험을 진행하였다. 국가우주개발국 대변인 이번 중요시험이 위성 촬영 및 자료 전송 계통과 지상관제체계의 능력을 평가한 데 기본 목적을 두었다. 이번 시험은 이십 미터 정밀 분해할 수 있는 그 분해능, 우리로 말하면 해상도라고 합니다. 이걸 시험용 전색 촬영기 한 대와 다스펙트로 촬영기 두 대, 영상 송신기와 각 대의 송수신기들 조정장치와 축전지를 위한 위성 시험품을 운반체에 탑재하여 고도 오백 킬로미터까지 고각 발사시킨 후 우주 환경을 모의한 최적 환경에서 각종 촬영비에 대한 촬영 조정 지령과 이거 저 그 국가가 발표한 겁니다. 안정성 정도를 평가하는 방식이 진행됐다고 하였다. 김여정은 어제 하루 지켜보니 숱한 전문가라는 것들이 줄줄이 나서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북한 공화국이 발표한, 공화국우주개발국이 발표한 여기에 대해서 지금 김여정이 지금 질책하는 겁니다. 김여정은 어제 하루 지켜보니 숱한 전문가라는 것들이 줄줄이 나서서 한마디씩 해대는데 언제나 그랬듯이 제잘거리는 것을 보면 참 참새 한 가지이더라. 위성 촬영 사진에 화상지를 놓고 정확한 수준이라느니 군사위성은커녕 지구 관측위성으로도 <laughs> 효용성이 없다느니 실제 사진이라고 믿을 수는 없고 기만 활동일 수 있다느니 이러저러한 제 생각들을 말하느라 하루 종일 종, 정신들이 없던데 소위 전문가들이라 하는 것들은 우리의 새 소식이 없으면 할 말이 없을 것 같고 그 동네에서 월급이나 제대로 받고 <laughs> 살지 걱정스럽다. 우리 전문가들이 이게 정확한 수준이고 이런 걸 가지고는 아직 북한이 정찰위성을 쌓아올리는 그런 능력이 되지 않는다. 그 뭐 쌓아올려봤자 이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그 아무 필요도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전문가들이 티비에 나와서 했는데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누가 팔백삼십 초에 지나지 않는 일회성 시험에 값비싼 거면 제가 어제 이야기했던 건 똑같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는 시험 발사를 했기 때문에 그 값비싼 제대로 된 걸 올려놓지 않았을 거다. 그냥 사진을 찍어서 전송하는지 안 하는지 자기들이 계획한 이 정찰 위성이 궤도에 정상적으로 진입했는지 그걸 보고 그리고 사진을 찍었는지 아마 보려고 이렇게 했을 거다. 저도 이야기를 했는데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일회성 시험에 값비싼 고분해능 촬영기를 설치하고 시험을 하겠는가? 내가 알기에는 국가우주개발국이 시험용으로 개조한 상업용 촬영기로 그것도 직하점, 위성과 지구 중심이 연결하는 직선이 지구 표면과 만나는 점이랍니다. 직하점 자리가 자리끼리 아닌 경사측면 촬영을 기본으로 하면서 촬영기 운영 지령에 대한 관제 시험과 거기서 제대로 찍어서 보내는지 그걸 봤다는 거죠. 지상 관측들에서 화상 자료와 각종 측정 자료들을 수신 분석하는 것을 시험의 기본 목적으로 설정한 것을 알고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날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이춘근 선임연구원이 요즘은 상업용 위성시장에서도 이, 삼 미터 정도 해상도는 구할 수 있지만 진짜 위성 발사가 아니라 시험용 발사에 고가 위성을 올릴 리는 없다며 나중에 위성을 발사할 때 관제 등을 테스트하기 위해 자세 제어, 카메라 제어, 촬영 및 원격 신호 송수신 등을 시험하는 데 주력할 것 같다고 설명한 것과 일치한다. 김여정은 우리는 분명 위성 시험품에 시험용 촬영기를 설치하고 적합한 우주비행 환경에서 자세 조정과 촬영 조정 지령을 비롯한 지상 관제 믿음성과 자료 전송 장치들의 동작 믿음성, 자료 암호화 처리 기술, 수직 촬영과 경사 촬영 자료의 합성 기술 등 말 그대로 필요한 시험을 진행한 것이며 부족함이 없는 그 의미 있고 만족한 시험 결과에 대하여 우리 인민에게 사실 그대로 알린 것뿐이다. 어째서 남조선 괴뢰라고 하지? 남조선 개들이 보라고 시험 결과 낸다고 생각하며 또 누가 좋아서 혹평이나 하라고 저해상도 사진임을 알고도 그대로 냈겠는가? 제가 어제 한 말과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지금 합참이 발표하고 전문가들이 이야기에 대해서 자기네가 진짜라는 것을 해명하듯이 하나하나 우리에게 전문가들에게 지금 구체적으로 김여정이 설명하고 있죠. 그러면서도 아주 이 입에 담지 못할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두 발의 운반체를 쏘았으며 첫 번째는 송신기로 신호만 송출하여 지상관제소가 추적, 수신하는 걸 시험했고, 두 번째로 발사한 발사체로 이미 공개한 해당 시험을 진행한 것을 알고 있다며 그렇게도 우리 기술을 깎아내리지 못해 몸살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오래전에 우리의 군사위성이 자기 사명을 할 때에 가서는 뭐라고 또 홀드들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또 뻔한 소리 미상물체가 궤도에는 진입했으나 위성으로서 동작 수행 여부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느니 뭐니 이따위 소리밖에 할 말이 없을 것이다. 얼마나 이렇게 또박또박 반대 그 곡에 맞는 걸 하는지 엄청 열받았다는 것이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기네 그 인공정찰위성이 진짜라는 걸, 이건 뭐 진짜 이렇게 할 필요도 없죠. 사실은 뭐 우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던 아니면 합참이 뭐 이것을 중거리 탄도미사일이라고 하던, 그러면 그대로 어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더 좋다 하고 진짜 인공위성을 발사해서 정말 우리, 우리 한반도를 감시하고 미국 전역을 감시한다면 오히려 그게 북한에는 더 유리한데도 불구하고 자기네 것들이 진짜라는 걸 알아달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꼬박꼬박 이야기하는 그걸 보면서, 여기 지금 여러분 이 김여정 보이시죠? 울면서 이렇게 환호해서 기뻐하던 <laughs> 김여정인데 제가 이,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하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은 이 화성포 십칠 형이죠. 이것은 지금 김여정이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발사하겠다고 했죠. 그러면서 자 김여정이 뭐라고 하는, 이렇게 기뻐 날 기뻐서 깡충깡충 뛰면서 눈물을 흘리던 김여정이 열받을 만도 합니다. 정밀 추적 감시요 뭐요 해도 언제 한번 사전에 무엇을 발표해 본 적이 있고 발사체 기종이나 발사 위치 한번 제대로 밝힌 적이 있었는가. 그러니까 우리 합참이 그런 걸 할, 있었는가, 지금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어떤 괴뢰 전문가라는 놈은 장거리 미사일과 위성 운반 로켓은 본질상 유사하다는 말 같지도 않은 말을 곱씹는 놈도 있더라. 그렇다. 위성 운반 로켓으로 쏘지 무슨 풍선으로 <laughs> 위성을 띄우는 기술도. <laughs> 야, 이 김여정이 엄청 열받았어요. 내 보니까. 아, 그 합참 말 한마디에 그냥 그 발표 한마디에 우리는 우리 합참이 그 중거리 미사일밖에 더 보지 않는다. 그 이상도 그 이하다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엄청 운반 로켓으로 쏘지 무슨 풍선으로 <laughs> 위성을 띄우는 기술도 있는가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또 김, 김여정, 사진과 보도 내용을 봐서도 알겠지만 우리가 위성 개발을 위한 시험이 아니라면 하등의 필요도 없이 파철 같은 구형 미사일은 왜 쏘았겠는가 하며 아이씨비엠에서 언급했습니다. 이거 지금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괴뢰군 깡패들이나 괴뢰 전문가 나부랭이들이 몇 년째 그나마 그래야 자체 위안화도 되는지 우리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대기권 재돌입에 대해 인정받지 못했다느니 검증되지 않았다느니 늘상 그런 것들을 물고 늘어져 왔는데 나는 살다 살다 별 걱정을 다 해주는 꼴을 본다. 하도 상식 없는 말만 골라 하는 족속들이기에 한 가지만 알기 쉽게 말해주는데 만약 대기권 재돌입 기술이 미흡했다면 조종 전투부 탄두죠. 앞에 장착한 탄두의 원격 자료를 탄착 순간까지 받을 수가 없게 된다. 고각 발사만으로는 입증할 수 없고 실제 각도로 쏴봐야 알 수 있을 것. 또 뭐 이따위 노고로 우리 전략무기 능력을 폄훼해보자고 접어들 것이 뻔할 것 같아 보인다며 곧 해보면 될 일이고 곧 보면 알, 될 일이 아니겠는가. 자, 이 말이 바로 이제 일만 사천이 고각 발사가 아니라 만 사천 킬로미터 나가는 어디다 일본 영토를 지나서 한 팔천 킬로미터 정도 쏘는 이제 미사일을 발사하겠죠. 그 미사일을 발사하겠다고 저도 모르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협박 엄포를 얻는 거죠. 아마 이런 엄포를 놨으니까 빈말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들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빈말로 끝나지 않을 거라고요. 우리는 주권국가의 합법적 권리를 눈을 폰히 뜨고 앉아 빼앗기는 것을 수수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필요하다면 목숨까지 내대서라도 우리의 응당한 권리를 행사하고 되찾을 것임을 명백히 안다. 최근의 사변들을 곰곰이 돌이켜보라. 우리가 하겠다고 한 것을 못한 것이 있었는가를. 그러면서 담화문을 끝냈다고 했습니다. 이 김여정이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엄청 열받았죠. 이제 그걸 바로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제가 이 그래서 이걸 보여드린 겁니다. 이 동영상을 그 이제 조선중앙티비에서 방영한 건데, 여러분, 자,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고체 연료를 탑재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직접 쏘고 고각 발사가 아니라 실지 거리로 날아가는 만 사천 킬로미터 나갈 수 있는 그런 걸, 그, 그런 궤적으로 이제 곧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어떤 궤변을 늘어놓겠는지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자는 것은 왜 북한은 전략 미사일이 됐던 아니면 고체 연료 엔진을 성공시켰던 인공정찰위성을 성공시키고라도 오히려 우리가 정찰위성까지 쏴올렸다고 우리가 경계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유엔에 제기해서 문제를 세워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북한이 우리는 그런 걸 쏜 적이 없다. 우리는 주권 국가라서 자위권을 행사할 뿐이다는 이런, 우리 뭐 인공정찰위성은 우리 쏠 능력도 처음에 그랬죠. 이 핵미사일을 만들기 전에 자 핵폭탄을 만들 능력도 기술도 돈도 없다 이렇게 했던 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그것도 강석주가 직접 이야기했죠. 그리고 나서 핵폭탄을 만들고 일 차 실험하는데 강석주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핵을 포기할 것 같으면 만들지부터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정찰위성이든 뭐든 자기들이 감출 것을 감추고 오히려 없다고 할 판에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열받아서 합참이 한마디 하자 또 한미정보당국이 준거리 미사일에 지나지 않고 우리 전문가들이 고철동에 불과한 그, 그걸 가지고는 정찰위성이라고 할 수 없다고 이런 분석을 내놓자 엄청 열받아서 시시콜콜이 하나하나 조목조목 자기네 정찰위성이 맞다는 것을 지금 김여정이 담화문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김여정의 말이 틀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옳은 것은 옳은 거죠. 특히 제가 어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건 시험 발사이기 때문에 정말 비싼 값비싼 정찰 카메라를 올려놓을 필요가 없는 거죠. 비슷한 뭐 상업용 카메라가 됐던 뭐 진짜 궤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위성인가를 시험했기 때문에 진짜 이제 그걸 발사해놓고 북한이 한 말이 그겁니다. 노동신문에도 나와 있죠. 노동신문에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는 일 호기를 발사할 거다. 이때는 아마 진짜 이번에 시험 발사에 성공했기 때문에 진짜 정찰 위성, 즉 정찰 카메라를 완성해서 아마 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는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번에 합참의 발표는 전략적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폄훼해서 북한이 다음 대응이 어떤 건지 또 보려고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합참의 전략에 김여정이 엄청 열받아서 말려들었다고밖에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 이제 북한이 고체 연료 엔진을 장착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것도 고각 발사가 아닌 수평 이 정상각도로 발사해서 장거리 로켓을 발사하겠다는 것도 이미 우리는 알아냈던 거죠. 김여정 열받긴 열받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비밀 무기까지 다 공개하는 북한. 구조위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신들을 건드리지 말라는 겁니다.